세상도 갈버리고 우리 어머니도 날 버리고 우리 형제 우리 남편 모두 날 버렸네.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누구에게 원망하리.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여기 있는 여장사가 불쌍하거든 박수라도 한번 쳐보시구려. 짜라 한자라 들어보자. 윗선에 계신 우리 나도 독이 되기만 기다린다. 이자 한자라 들어보자. 이구십팔 여덟 살 정신 가보고 말이야. 사자 한자라 들어보자. 사팔세대 하도 많죠 부부 형제 다 잃었네. 사자 한자라 들어보자. 사주구 팔자 비바파이 도망주여 더였구나. 오자라 한잔 들어보니 오직이 아파 계시니 만나먹기 그리 없네. 육자 한잔 들어보니 육장달전 우리 남부 팔십을 되었구나. 칠자 한잔 들어보니 칠구단장 하고 누구에게나 보이거나. 팔자 한잔 들어보자. 팔자에 없는 님을 만나 무생이 잘 들렸구나. 오자나 한자나 들어보니 고방받던 이놈이가 경영을 해봤어. 시자 한자나 들어보자. 칠구단장 덩덩덩 띠리리렁 띠리리리리 띠리리렁 띠리렁. 어머니 어머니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누구에게 원망하리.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여러분도 있느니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못 싸우네. 모든 일은 다 핑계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여러분들 가정마다 행복을 행복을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각설이가 하나님 전에 부처님 전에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나미야바 다벌 관세보살 할렐루야 아멘. 아이고, 한 삼 년 만에 엿장사 타령을 했네. 아이고, 여러분들 이제 복 들어가시라고 우리 각설이 타령도 해드려. 그랬어요. 그때 잘했어요? 대답 좀 하고 그러지. 아, 대답을 안 하고 그냥 째려만 보고 있네.
가운데로 들어가.
아이고, 잘했어요? 예, 우리 각설이 타령 신나지요. 예, 잘 만들어. 고마워요 아버지. 예, 박수 쳐줘서. 예, 그러더라. 저 뭐야 이제 난타도 한번 치고 그렇게 단체로 나와서, 왜 그러냐면 이제 혼자 하려니까는 힘들어요. 날씨가 습하다 보니까 노래하고 하고 우리 예, 각설이들 우리 품바님들 나와서 신나게 한번 또 예, 북장구축 한번 놀아볼게요. 어떻게 괜찮겠죠? 그리고 예, 요즘에 경기가 어렵습니다. 예, 어렵다 보니까는 여자나 팔아달라는 소리를 못 하겠어요. 미안해서. 그런데도 내가 오늘 그래도 엿장사 니들 때문에 한번 웃고 간다. 예, 형편이 되시는 분들만 엿도 하나씩 팔아주시면 감사의 말씀 드릴게요. 어디 가니까 그러대요. 현찰을 깜빡하고 안 가져왔다고. 그래서 우리 카드를 갖고 다닙니다. 예, 그래서 우리 엿장사 먹고 살으라고 엿도 하나씩 팔아주는 거예요.